집사람 전화기를 했는데 딸내미한테 전화 오는 바람에 예, 다시 제 전화기를 켰는데 영상이 또 팔십 년대 화질이 아닐까 모르겠습니다.
아니 빨리 와, 누가 와? 빨리 와, 이쁜 언니가.
이게 구 번이네?
야, 이쁜 사람들 다 모였네.
안 추우세요? 네, 네, 괜찮아요?
아주 좋아. 얼굴 다 가려가 누군지도 몰라요.
야, 그 소통이 그렇게 안 될까? 어?
어?
소통이 그렇게 안 될까?
어디 어디하고?
아, 그, 그러니까.
아까 저 중간에 들어갔잖아.
그러니까 그거를, 아, 조장, 조장으로, 조장해가지고 얘기, 예, 얘기를 딱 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내가 교육을 시켰다.
그러니까 무조건 조장한테 판때기 하고 주면서 여기서 회원들 이렇게 얘기를 해줬어야지, 이놈아.
잘 치라고. 아니, 너무 좋다. 햇빛이
그 관계 그래.
도장도 나오라 해가지고 판때기 받아가라.
그래.
<laughs> 우승하면 알죠?
해결 잘 쳐라잉.
한 백 때문에.
그러니까
한 시간 반 걸린대요.
안 밀리면 되는데 이게 밀리니까.
응. 한 시간 반 걸린다 하니까 오늘 부회장님 뭐 저 우승 우승 한번 노려보세요. 예, 근데 뭐 저 조건은 똑같습니다. 여기 와, 와 본 사람이 없기 때문에 가보인 가보인 누나?
바라는 반대 그게 잘 될라.
가보인 누나 어.
가분을 돼.
뭐 내 실력대로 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뭐 그 정도 실력이면은 오늘 저 상금도 있다 하니까 우승 저 효예님
개인 인터뷰도 막 하네.
상금 얼마예요?
상금 저 십만 원이래.
상금에 따라서.
상금 십만 원. 상금 십만 원. 수, 순영이 누나 노래 봐야지.
네. 네, 저 노래
그러면 일단 일단 노래 보고 안 되면 할 수 없는 거고 뭐 그렇지.
노래 보고 최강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laughs> 일단 노래 보고.
우리 선수들 어디 가십니까?
아, 요 브라마 파크에서 예. 음. 그러네. 아, 지안이 어마이 힘, 힘들어 죽겠다. 음.
자,
야, 이거 여기는 왼쪽으로 하면 무조건 오비야.
저 오비 한 방
왼쪽.
자, 이제 저, 우리, 우- 우리 몇 조죠? 요 한 조 더 가면은,
우리 저 갑니다 이제.
예, 야, 여기 구십 개 치겠나? 음, 여, 여, 여기 쳐보셨어요? 쳐보셨어요?
예, 예.
여기 한 세 개 코스 돌면은 평균 한 몇 타 정도 나오? 한 시간 반 정도. 몇, 몇 타 정도 치세요?
아, 타수로, 예.
예.
아이고 우리 동생이는 관심 없어.
타수 한 백 개 치면은 우승하겠어요, 오늘?
좀 많이 나거든요. 오늘 예, 구십구 타가 평균 전민계네.
예. 그 백 개 치면은.
어.
야, 백 개. 한 백한 개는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웅이 아버지.
이렇게,
예. <laughs> 예, 웅이 아버지입니다.
웅이 아버지입니까? 와, 웅이 아버지 스타대, 예, 완전.
예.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예, 구독, 구독 좀 부탁드려요.
진짜
아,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어이, 웅이 아버지 잘생겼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누님. 야, 이 멀리까지 와서 칭찬도 듣고. 자, 잘. 나이스. 오, 오, 저, 이야, 역시 평상시.
웅이 아버지 최고.
아, 감사합니다.
아, 행운까지 따라주네.
야, 제일 잘 갔어요.
웅이 아빠 전국적이다.
아니, 저 공 맞아가.
아, 나이스. 어, 길 따라 잘 간다.
먼저 하실래?
야, 다보다 다, 홀인! 어, 나이스. 야, 홀인 될 뻔했어요.
가는데.
야, 예.
아니 약간 좌측으로 차.
웅이 아버지 지금 완전히 이제 사 개월 동안 슬럼프가 엄청 왔었는데 한 십 일 정도 됐어요. 잡은 지. 잡은 지 십 일 정도 됐는데 오늘 요 처음 와보는 골프장이라 갖고 잘 칠 수 있을까 없을까 모르겠어요.
다음에
자, 우리 자, 제가, 제가 홍수 자, 몇 조, 몇 조지요?
우리 우리
십일 조 먼저 해야 돼.
십 조.
아니 우리가 공 먼저 올렸어요. 빨리 와요.
아니, 아니, 눈은 그러면 안 되고, 그러면 어디 순서대로 해야지.
아, 백이 올렸잖아 그러면.
형님, 우리, 우리 매형 우리 같은데?
아, 우리, 우리, 우리예요?
몇 명인 같은데?
자,
십 조.
다 몰렸어요?
자, 준비, 준비.
십조부터 그럼 빨리 나가.
자, 자, 지금 티샷, 티샷.
지금 요, 요, 요.
응.
공원.
십일 조 뭐 십이 조.
상진이 형, 자, 어,
진짜 아기, 아기자기하네.
언니 몇 조인데?
잠깐만, 어, 티샷 잠깐만 좀 찍어도 돼요?
십사?
예.
말고.
화이팅!
예.
올라가다 안 하네.
예, 치셔도 되겠는데.
야, 사십사 미터 이렇게 뭐나?
Nice. Nice. 오, good shot. Nice, nice.
그러니까 약간 약간 좌측으로.
좌측으로? 우측이지.
아니, 우측으로 쳐야 되는데.
재수 돈 따러 왔나?
Nice.
오, 저리 가버리네.
세다, 세다, 세다.
오, 괜찮다, 괜찮다.
세다. 어쩌노. 쳤다, 쳤다, 쳤다.
와, good shot.
쳤다. 아, 승근이 볼 좋은데. 너무 머네.
야, 처음 온 게 아닌데, 이게.
자, 이 시내로를 줬잖아. 시내로.
신을 줬다고?
예.
자, 변선수. 이야.
나이스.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자, 최강! 오케이. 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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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맹.
C조 우리가 처음으로 일 조 스타트 했습니다. 자, 웅이 아버지, second. Second, second. 붙였습니다. 방석.
야, 들어간다! 아!
방석. 한 바퀴 널 굴렀네. 쳐, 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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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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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응.
쳐, 쳐.
나이스.
아, 우측으로 가야
응.
와, 너무 세.
자, 아. 나이스 삼 타. 나이스 삼 타. 자, 올 삼 타.
올 삼 타.
야, 이거 처음 와보는 구장이 올 삼 타.
아, 자, 이 볼 오는 거 찍어.
응.
왜 그렇게 학해야지.
자, 그 다음 이 조.
이조, 이조.
볼 옵니다.
좋다. 여기까지 딱 올라오네. 됐어.
전부 다 저기. <laughs> 전부 다 저.
거의 오비나다. Nice, nice.
와, good shot.
적어야지.
나이스. 아, 해결 잘 쳤다. 잘 쳤어.
자, 여기서 잘 찍어봐.
자, 여기는 좁다 보니까 도굴의 콜이 많은 것 같아요. 풍경은 야, 요렇게 바닷가 옆으로 갔다가 잘 조성을 해놨어.
이거, 이거, 노란 거 보이네요, 매형.
어? 세컨. 약해, 약해. 자, 나이스. 좋아, 괜찮아.
자, 아줌마들이
잘 밀었어. 우리 경기사님.
여기 다 군인은 오비야?
아, 약해, 약해. 자, 처음 보니까 이 과감하게 못 치는 것 같아요.
아니라고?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어우, 아까비.
삼,
과감하게. 아이고. 자.
삼,
어, 할, 할거 나갔습니다, 우리.
사, 삼.
오, 혜경이 잘 쳤어.
와.
우리 가보인 누나.
시작, 우리.
어, 쳐, 얼른 쳐. 아니, 도구라니까 먼저 쳐야 돼.
나이스.
아까 매형 먼저 쳤지.
쳐봐, 쳐봐.
와.
빨리 도구라니까 빨리 쳐.
야.
아니, 매형이 먼저 치셨는데 또 바뀌어요.
사,
요, 요, 팔진대로 봐야지, 뭐, 여기.
어, 파진들어. 예, 뭐, 안, 처음 가본 데는, 자, 오쌤, 오쌤 칩니다. 나이스.
지금 보고 안 굴러가잖아.
잘 갔어.
이상한 데로 들어갔어.
아, 약, 약하니까 많이 흐른다.
야, 벽에 붙였어. <laughs> 벽에 붙어붙어.
약하니, 약하니까 많이 흐르네.
<laughs> 세게, 아니, 세게 치지 마. <laughs> 약한 게 아니고 네가 세게 쳤어.
아니야.
아니 아니 약해 약해 약해서 그래.
약해서 세, 세면은 좀 더 지나가지.
어, 좀 더 가야 돼.
아, 좀 더 지나고 여기다 쳐.
해야 돼요. 어, 한, 오, 한 오십, 오십, 오십오까지 쳐도 되겠다.
내가 안
또 너무 세게 치면 더 나간대.
자, 누나.
죽었나 안 죽었네 보고.
태교의 비산 안미네.
세이프 세이프.
저건 안 죽었네.
아니, 여기 우측에는 티 나오는 거 아니야?
막 그렇게 때려봐라. <laughs> 망에 다 붙어갖고 어떻게 칠 건데. <laughs> 자, 망에 다 붙었습니다. 우리 처음 하셔가지고요.
자, 빨강님부터.
망에 다 붙었어요. 자, 보세요.
아, 매형아, 매형아 서잡 되겠다.
아, 매형, 매형 괜찮네. 나도 괜찮아.
나 괜찮아.
어, lay up 다 하세요.
나 괜찮아.
Lay up. <laughs> 자, lay up 하시고요.
나, 나도 다 괜찮아.
저는 쳐볼게요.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조금 약했네.
가네. 이건 덜 간다.
자. 오, 잘 쳤어.
Good shot! 자, 뒷바퀴. 네, 또 붙었습니다. <laughs>
오비는 아니잖아. 어, 다, 뭐가 망이, 망이 안 붙었는데.
망에 또 붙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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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다 찍어.
어. 아, 너 들고 있어.
아, 이거 찍으라. 여기.
응.
계속 찍어야지. 아이고, 잘하셨습니다. 왼손잡이.
못 치는 건 사탄 치면 돼.
조금 쳐도 되는데 겁을 내가지고 오비 아까 싶었다.
야, 여기는 막 울퉁불퉁해갖고 지 멋대로 흘러보네.
안 돼, 안 돼, 안 돼.
지 멋대로 흘러버리네.
아, 이거 약하다, 이거.
갈게요. 좀 세게 쳐야 되겠네.
공이 안 간다. 공이 안 가요.
그거 가르쳐주면 안 돼요, 명.
아, 너무 세다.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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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실실실. 아. 아, 우리 안미구나. 음. 혜님 잘 놀고 있어.
많이 나오겠는데.
와.
자, 이제 다, 다 네 타째가.
나는
정말 오 타째.
사타째지, 나도. 나도 사타째.
다 사 타죠.
다 사 타.
사타째.
어.
자, 잠깐만 더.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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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 아. 자, 마무리, 마무리. 자, 오타.
이거 못 탔지만 안 되는데. 아이고, 이것도.
다 사 타. 아이고, 마무리할게.
응. 좀 셌어요. 오타. 야, 다 오타네, 다 오타. 아, 누나 사타 있네. 아, 나이스.
에이, 그, 괜히. 요, 요, 이거 지금 도망가게 생각. 짧게 짧게.
나이스. 아이고, 우리
나 혼자 사타.
변맹이님.
그럼 내가 먼저 쳐볼게요.
어, 사타.
자,
생각대로 잘 안 간다, 공이.
응. 딱 달라붙고.
짧아요, 짧아요.
<laughs>
생각대로 잘 안 가지.
자, 메인 누나.
어.
어, 잘 갔어요.
아니, 아니야. 세게 쳤는데도 안 가요.
내 옆에 딱 붙었어요.
아?
<laughs> 내 옆에 붙었습니다. 나 웅이 아버지 티샷. 와우!
그렇게 해야 돼.
올라갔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어, 오, 좋아.
좋아, 저렇게 쳐야 되는데. 아, 진짜. 아까 세게 쳤는데 잘 안 나가네, 여기가. 풀이 깁니다.
약간 띄워서 썼어, 내가.
풀이 좀 길어요. 자, 우리 경기사님 볼이 좀 센데?
좀 센데?
볼 힘이 센데?
아, 살을, 살을 것 같아요.
세컨이야.
어, 그래도 잘 올라갔어요.
아, 나, 난 덜 좋네.
볼이 안 맞네.
아. 야, 공을 잘 치면은 일단은 저는 잘 보내놨기 때문에 일의 풍경도 어, 감상도 하고 할 수 있는데 저렇게 저 메인 누나. 예.
제가 먼저, 마, 제가 마크할게요. 제가 마크할게요.
그렇지. 좀이라도 앞에 있는 공이 마크를 하고, 응. 나이스, 잘 쳤다. 아, 좀 덜 갔어. 예. 나이스 버디.
와. 오.
나이스, 잘 쳤어요.
아, 더 해야 된다. 아닙니다. 아우.
아, 마무리.
예.
아이고, 이거야. 계속 내겠네.
내 거다, 그거는. 자, 이 타. 야, 나이스 이 타.
음, 삼, 사,
막 갖다 버리고 간다, 버리고 가.
응, 버리고 와요. 명찰 막 버리고 가네. 삼 타. 나이스 삼 타. 자, 네.
사, 이, 이, 삼.
사, 이, 삼.
맞네요. 길을 열어주십시오.
아, 아. 어?
뭐, 아니지,
내가, 내가 뭐,
아니, 버디가 먼저 해야지.
뭐, 재수, 아,
명도, 아, 명도, 뭐, 정근이 버디야.
매형, 매형 버디
아까
아니, 재수 형이 먼저 쳤던 대로
아니야.
네가 먼저
쳐라. 아이고, 참말로.
아니, 서, 성적 빠른 사람이 먼저 쳐야지.
들고 있어.
그래, 왜 그래
그러니까.
네가, 네가
소심해져서 가, 경기사님.
버디가 먼저 쳐야지, 맞아요.
그러니까 뭐, 이 타 한 사람이 먼저 쳐야지.
아, 매형이 아니고 그 성근이 말이야.
어. 자, 오십구 미터.
오르막.
예.
자, 어떻게 해야 돼요?
오십구 미터. 바다 코스네요. 이름이 C코스가. 바다 코스.
나이스. 어, 나이스.
에이?
어, 좋아. 좋아. 꽉 박혔어. 꽉 박혔어.
나이스 깜빡했어.
나이스 빡 했어.
<laughs> 아.
이렇게 구노. 바운드다. 왜 찍으라고.
못 올라가겠다, 야, 저거.
아, 잘 갔어요.
어, 내려와, 안 오네?
잘 갔어. 잘 갔어. 역시 웅이 아버지. 자, 슬럼프 탈출. 나이스.
약해, 약해, 약해.
아,
티 나온다. 아, 나이스.
빵빵 때려야 되겠네.
나이스.
야, 후원이 치니까 좋네. 어?
어, 나이스, 나이스. <laughs>
그래도 처맞혔잖아.
자, 우리 경기사님, 버, 버디하고 난 다음에 조심해야 되는데. 야, 저 투벌 다 나올 것 같은데.
치면은 two 클럽 맞죠? 왜요? 나무 지지된 two 클럽이잖아.
아니야.
지지?
그냥 치는 거야, 파크는.
아니, 나무가 있기 때문에 괜찮아.
그래.
지지먹은 two 클럽이야, two 클럽. 니는 우리 편인데 왜 그래?
아니, 그거는.
맞아. 내가, 내가 우리 편이 있어.
근데 그걸로 하면 안 되지, 가깝게. 저쪽으로 해야지, 해도.
멀잖아.
드랍을.
여기 뒤잖아.
와, 그거는 그러니까 더 가까워지는 거지. 그냥 봐줬다 해.
두 클럽 나가는 거야.
예.
그건 안 돼. 지지목은 two 클럽. 이게는 물벌탁 드롭이에요. 아니, 나무가 있기 때문에. 아니, 이 지지목에 이게 뭐 하면은 클럽 클럽 바뀝니다.
자, 그, 자, 그러면 나중에 물어보는 걸로.
자, 이거 마크. 이 마크.
내 거야, 그거는. 바보야.
일단 이거 치고 마크 하면 되잖아.
내, 내 거라고.
알고 있다고.
아니, 자기 거 마크 하라고.
알았다고.
왜 넌 거를 갖다 마크해? 그렇지, 그거는, 야, 경기위원장 불러야 되겠네. 지금 저, 저, 비, 비, 경기사가 지금 후루 꾼 거 같은데. 그렇지, 그렇지. 그거 봐, 결, 결국에는 갔어. 예, 오비, 디오비. 뒤에는 확 깎여요.
한 번 더 치세요.
자, 매누나, 들, 들고 있어라. 자, 나인홀만 하고 꺼야 돼.
이거 눌러야 되는데 장갑이 없으니까 안 눌러져. 네 손으로 눌러.
어딘가?
X자, X자, 아, X자. 그래.